청년들이 집을 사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아시나요? 이제 이 통장 하나로 그 꿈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. 놀라운 혜택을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청년 주택드림 청약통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 통장은 만 19세부터 34세까지의 무주택 청년들이 주택 구매를 위한 자산을 형성할 수 있도록 설계된 상품입니다. 연소득 5천만 원 이하인 분들이 가입할 수 있으며 월 최대 100만 원까지 저축이 가능합니다. 특히 이 통장은 최대 연 4.5%의 높은 금리를 제공하며 납입 금액의 40%까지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또한 이자소득 500만 원까지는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어 세금 부담을 줄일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. 청약에 당첨될 경우 분양가의 최대 80%까지 2%대의 저금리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청년주택드림 대출 상품도 지원할 예정입니다. 이 대출 상품은 관계부처 협의를 통해 연말에 구체적인 사항이 발표될 예정입니다. 기존 청년우대형 청약저축 가입자는 별도의 신청 없이 자동으로 이 통장으로 전환되며 군 복무 중인 장병도 스마트폰을 통해 간편하게 가입할 수 있도록 준비 중입니다. 여러분의 내 집 마련의 꿈, 이 통장으로 한 걸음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. 더 많은 정보는 아래 설명란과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